하루 종일 햇빛 비치는 테라스, 적어도 12m는 돼야지. 거실을 확장해서 쓸 수 있는 알파룸, 실링 팬까지 들어있어요. 들어는 봤는가? 안방이 5m 30 가까이 된다. 이렇게 안방이 크면 드레스룸도 있겠죠? 안방 드레스룸 너무 커. 대형 주방 아일랜드 테이블 3m가 넘죠. 이게 기본이라고. 세탁기 건조기 옵션으로 드립니다. 보일러는 안쪽에 쏙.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피디님 잘 왔어.
네. 아, 이거 너무, 너무 많이 자주 보는 거 아니에요?
아, 뭐 자주 볼만 하니까 자주 보는 거 아닙니까? 이거 뭐 안 되겠습니까?
아, 여기 얼마나 좋길래 여기.
잘 아시네. 지금 느낌 딱 느끼셨어요?
네.
야당동에서 럭셔리 빌라 중에 top 1등. 지금 바로 보실게요. 뭐 백론이 불여일견이다. 바닥에 전실, 벽면에 타일, 모두 유광 폴리싱 타일. 그리고 거울 큰 거 들어가 있다.
오.
보통 생각하시는 그 성인의 키높이의 거울이 아니에요. 천장 거의 층고 끝까지 위치한 거울인데 완전히 이 거울을 달아놓으니까 전실이 더 커 보여요. 맞은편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 6칸 들어가 있는데 모두 도장, 그리고 손잡이 있는 육각으로 깎아놨어. 바닥에 띄움 시공까지 해놨고요. 전실 손색 없어요. 자, 전실에서부터 이렇게 멋을 낸 집이에요. 중문도 여닫인데 유압식이다.
아, 네.
들어오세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집 남향집이에요. 3룸이고요. 37평이고 알파룸은 별도고요. 3번 방부터 먼저 보시죠. 베란다 샷이 통창 시원하죠?
밖에 뭐 좀 보여요.
살짝살짝 이따가 나가서 볼 거니까 보여주지 마시고요. 오늘 촬영한 세대에 외부 테라스가 있는 세대예요. 베란다 샷이 통창으로 아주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요. 역림도 이중창 써놨고요. 바닥에는 구정마루 시공해놨고요. 바닥 자재 좋은 거 엄선해서 쓴 단지예요. 지금 이 집이 상당히 커 보이는데 층고가 2.8m가 넘기 때문에 원래 생각하던 3번 방보다는 더 커 보여요. 2m 80 폭, 길이는 3m 20 가까이 되기 때문에 한쪽 라인에는 붙박이 옷장, 시스템 행거 어떤 걸로 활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이들한테 2층 침대 넣어주셔도 좋고요. 남향이다 보니까 해가 하루 종일 계속 들어와요. 저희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거의 5시 정도 됐는데 이제부터 햇볕 감상하는 시즌입니다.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매립 조명 양쪽으로 쭉쭉 두 개 <laughs> 뚫어놨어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되어 있고요. 3번 방은 좋은 게 맞은편에 메인 욕실이 되어 있어요. 이 집의 구조 독특합니다. 들어가서 보실게요. 뜨끈뜨끈하네.
아, <laughs>
아이. <laughs> 왜 그랬냐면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편하게 쓰세요. 안쪽에 욕조 들어가 있는데 욕조가 들어가 있는 집이 폭이 좀 좁은 욕조거나 작은 미니멀한 욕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폭이 넓은 욕조고요. 바깥으로 조적을 한 번 더 쌌고요. 벽면의 타일도 너무 고급스럽죠. 약간 이집트 그런 느낌?
눈이 부셔부셔 거실 바로 보시죠. 와, 예전의 명성을 그대로 재현을 했는데 인테리어 스타일은 기존에 이렇게 분양했던 집들하고 좀 비슷할 수도 있지만 조금씩 조금씩 차원을 높였어요. 층고도 높였고 인테리어의 어떤 소재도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한 그런 집이에요. 바닥에 스페인산 타일 썼고요. 벽면에 이태리에서 물 건너온 레그노 타일 또 공수해서 썼고요. 여기 매립 조명들 다 들어가 있어요. TV 설치하실 수 있는 아트 월로서 제격이죠. 그리고 메인 샹들리에급 조명 또 썼고요. 거실의 폭이 4m 50이 넘기 때문에 4인용 소파라던가 6인용 소파 아주 큰 사이즈 설치하셔도 거실 축소되지 않아요. 거실 뒤편에 알파룸이 있는데 알파룸은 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열어서 거실의 확장판으로 쓰셔도 좋고 이렇게 닫아서 나만의 사무 공간이라던가 아니면 다이닝 룸이라던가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바닥에 타일 동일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깥에 베란다 샤시 기본적으로 다 통창이에요. 3번 방과 거실, 알파룸, 그리고 안방까지도 모두 베란다 샤시 통창을 썼어요. 온도 조절기 들어가고요. 여기 기본적으로 한 3번 방 정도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방으로 생각하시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알파룸에다가 실링 팬 넣어놨네요. 알파룸 안쪽에다 보통 소파를 설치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시원하게 여름 나시도록 실링 팬 들어가 있어요. 역시 37평답게 알파룸까지 개방을 한다라고 하면 너무너무 크게 쓰실 수 있는 거실을 보여드렸고요. 주방은 맞은편에 있겠죠. 주방도 아주 구조가 잘 나왔어요. 대형 아일랜드 테이블, big size sink bowl 기본적으로 매립해놨고요. 광폭의 아일랜드 테이블 주부님들이 많이 좋아하셨어요. 이 시리즈가 아주 완판이 되었던 제품인데요. 식탁으로 활용하기가 너무 좋아요. 기본적으로 4명, 5명 이상으로 앉아서 식사하실 수도 있고요. 대면형 주방으로 쓰실 수도 있고요. 수납 공간도 안쪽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넉넉한 주방을 구현한 편리한 제품이에요. 지난번에 분양했던 단지와는 다르게 이번에는 이렇게 가전제품 옵션을 많이 넣어놨는데요. 냉장고, 양문형, 그리고 김치냉장고 넣어놨고 위에 상부장들 다 보이시죠? 보통 상부장보다는 훨씬 더 키가 높아요. 왜? 층고가 높으니까. 잔짐들은 쏙쏙 다 넣어버리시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또 일자형 주방이 구현이 되어 있는데 후드도 들어가 있고요. 하이라이터랑 인덕션 겸용 제품 들어가 있고 LG 광파 오븐과 안쪽에는 LG 오브제 식기세척기까지 들어가 있어요. 요 정도면은 주방 손색 없다. 주방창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주 시원하게 길쭉길쭉한 파노라마 창 겸해놨습니다. 안쪽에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 보시죠. 주방 안쪽에 붙어있는 이 다용도실 되게 구성이 좋은데요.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쏙쏙. 여기 보조 주방과 미니 싱크 볼 매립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까지 아래에 3칸이나 들어가 있어요. 제 뒤쪽으로 원래 보일러가 있어야 되는 자리에 보일러가 없죠. 설마 보일러가 없겠습니까? 있지요. 안쪽에 매립을 해놨고요. 1등급 귀뚜라미 보일러 들어가 있어요. 보일러 소음 조금 존재할 수 있죠? 이렇게 쏙 닫아놓으면은 사실은 없어 보이는 게 더 이쁘고요. 소음도 차단이 되니까 좋겠죠? 지금 이 자리는 뭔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없죠? LG 오브제 세탁기랑 건조기 같이 옵션으로 드릴 거예요.
가전제품은 거의 풀 구성으로 드리는 집이에요. 나와서 문을 닫으면 이렇게 아쿠아 유리로 안쪽이 다 안 보이게 되어 있으니까 더 깔끔해 보이는 다용도실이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집의 구조가 좀 독특하다고요? 아까 3번 방을 입구에서 만났고 거실 주방을 만났고 이제 두 번째 방 만날 차례예요.
뭐야. 어디 계세요?
깜짝 놀랐죠?
<laughs> 이거 뭐예요? 딱 이거 옷장 들어갈 자리인데, 이런 거?
오, 요즘 매의 눈이다. 잘하시네.
옷장 보여?
요렇게 파놓기만 하고 옷장 안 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보조 수납장 들어갈 거니까 집에 있는 옷장 갖고 오지 마세요. 만약에 옷장이 있으시면 이쪽 라인에다 넣어두셔도 좋겠고요. 여기 방 사이즈 아까 3번 방보다 훨씬 더 큽니다. 3m 30, 3m 가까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확장된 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역시 층고가 높으니까 더 확장돼 보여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독특한 집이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안방 구조가 특히 독특해요. 슬라이딩 도어로 열고 들어가시죠.
와, 잠시만, 이 카메라에 여기서 끝이거든요?
야,
근데 이만큼이 안 나와 있어요, 지금.
네. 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구조가 좀 독특한 안방이라고요. 여기 길이가 5m 20이 넘고요. 세로는 3m 20이 넘어요. 웬만한 안방에 한 1.5배 정도 되지 않습니까? 시스템 에어컨 안방에 들어가 있고요. 안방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매립 조명이 몇 개가 들어갔어요. 8개 이상이 들어갔어요. 집이 어두운 데가 없어요. 기억하세요. 베란다 샷이 달려있기 때문에 야, 안방에서 이 창문 열고 바깥으로 나가서 바로 테라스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안방이 이 정도 규모가 된다라고 하면 드레스룸도 알아서 이 방 안에 설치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긴 모두가 별도예요. 예쁘게 단장하실 수 있는 파우더 룸 공간 따로 만들어 놨어요. 여기 의자만 하나 사서 추가하시면 되고요. 이 파우더 룸 안쪽에 이렇게 서랍장들이 상당히 잘 되어 있네요. 위에 상부장도 길고 무려 3칸이나 총 9칸 들어가고요. 중간에 거울도 크죠. 그리고 전기, 콘센트 많이 쓰죠. 머리 말리고 뭐 고데기하고 이런 행위들을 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런 거 하실 때 아주 편하게 쓰실 수 있겠고요. 들어와 보시면은 안방 안에 이제 드레스룸 시스템 행거가 아주 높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아, 잠시만, 여기 3번 방 사이즈인데요, 일반?
네, 제가 봤을 때는 이 집은 각 방에 붙박이장 하나만 하시면 따로 방 하나를 뭐 드레스룸으로 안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충분히 여기에서 한 계절 혹은 두 계절 정도 옷은 수납이 된다고 봐요. 잔짐들은 위에다가 이렇게 박스로 넣으셔서 맨 위에로 넣으시면 딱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여기 샤시도 양쪽으로 튀어 있습니다. 환기도 이쪽으로 하실 수도 있고 여기도 미니미니한 창문이 있긴 하지만 또 열어서 또 환기로 쓰실 수 있고요. 아, 작품 같은데 집이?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촬영 안 하고.
보여?
네.
보이면 보인다고 말을 해야지. 안방 욕실 다른 공간이 다 크니까 보통 욕실은 많이 줄여놓는 경향이 있잖아요. 욕실은 희생을 하는 거죠. 근데 안방 욕실 안 그렇네요. 수납장도 메인 욕실에 있던 거 그대로 썼고요. 세면대 요거 봐라. 문 안 닫는다. <laughs> 아주 절묘하게 잘 설치해놨고요. 선반도 거울도 다 적재적소에 잘 위치를 해놨어요. 안방 욕실에서 혹시 일 보시다가 누군가 온다, 여기서 누르세요. 냅다 뛰어가시지 마시고요. 해바라기 수전하고 샤워헤드 들어가 있죠? 그리고 바깥으로 환기창 있죠? 어떻게 보면 소홀히 할 수 있는 안방 욕실마저도 요소요소 구조구조 예쁘게 꾸며놨네요. 나가셔서 이제 이 집의 대미인 테라스 바로 보시죠. 구독자님들, 와, 남향 테라스 어떠십니까? 바깥으로 건물이 특별히 가려지지 않고 건물과 건물 사이의 이격이 상당해서 눈이 시원시원한 그런 단지예요. 하루 종일 햇볕이 들어오는 그런 테라스 세대인데요. 어떠세요? 여기 테라스 세대 폭이 2m 가까이 되고 그렇다라고 하면은요, 정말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거죠. 안쪽 깊숙이까지 테라스를 쓰실 수 있는데 도합 한 12m 정도 큰 테라스를 소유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눈 너무 부셔서 들어가서 분양가랑 실입주금 말씀드릴게요. 구독자님들, 오늘 제가 보여드렸던 럭셔리 초초초 럭셔리 빌라 잘 보셨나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엔 총 2개 동 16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제가 오늘 촬영한 이 테라스 세대는 실평수는 37평, 외부는 10평 가까이 되는 대형 테라스 세대예요. 분양가는 5억대 초반 예상해 주시고요. 실입주금은 2억 원에서 2억 5천 정도 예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준층 타입은 4억 원대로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저 하마TV 꼼장어는 고향과 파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전원주택급의 테라스 세대, 복층 세대 계속 촬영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꼼꼼한 하마TV의 꼼장어였습니다. 또 만나요. 꼼!